안녕하세요. 사일러스 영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2년 3월 모의고사 30번 지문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jection, 거절이 되죠. Is an everyday part of our lives. 우리 삶의 일상적인 부분이지만, 예시 지만에 해당하는 접속사가 되겠죠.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can't handle it well. handle은 다루다, 감당하다. 그래서 그것을 잘 감당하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it은 거절이 됩니다. 자, for many. 자, 많은 사람들에게 it's so painful that 하고 나오는데요. 우리 so 점점점 that은 예, 맞습니다. So 다음에는 형용사 그리고 또는 부사 that 절이 나오면서 너무 뭐뭐뭐 해서 뭐뭐 하다의 표현이 되지요. 자, 그래서 너무, 자, 여기서 또 it이 가리키는 것은 예, 거절이겠죠. 거절. 그래서 이 거절이 너무 painful, 고통스럽기 때문에 they'd. 자, 여기서 apostrophe d는 would의 줄임말입니다. would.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would rather A than B죠. 그래서 B보다는 차라리 A 하겠다, A 한다의 표현이죠. B보다는 차라리 A 하다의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would rather not ask for something at all까지 보면 또 우리 not at all 이런 형태로 나오면요. Not at all은 해석을 예, 전혀라고 이제 해석을 하죠. 그래서 우리 전혀, 그래서 여기서는 아예 뭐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전혀 아예. 네, 그래서 ask for something. 그래서 예, 무언가를 전혀 요청하지 않으려고 한다의 표현이 되겠죠. Than, 그래서 B, ask and risk rejection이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요청하고 거절을 당할 것을, 그럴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아예 무언가를 요청하지 않으려 한다라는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까지가 이제 도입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절은 우리 삶의 일상적인 부분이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거절을 잘 감당하지 못한다. 그래서 이 거절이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요청하고 거절당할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아예 무언가를 요청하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이제 내용이 나왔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yet은 하지만의 표현이죠. As the old saying은 옛말처럼, 옛말처럼, 옛말이 진행되듯이 옛말처럼. If you don't ask, 요청하지 않으면 the answer is always no. 대답은 항상 아니요이다 라고 해석이 되었습니다. 자, avoiding rejection 까지가 이 문장에 이제 주어로 보이고요. Negatively affect 까지가 이제 동사가 되겠지요. 자, 여기서 보면 avoiding 동명사 주어가 사용된 것이 보입니다. 그죠? 동명사 주어가 사용되었고 우리 동명사 주어가 사용될 때는 수일치가 단수로 돼야 되겠죠. 단수 동사가 나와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어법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단수 동사가 나왔다는 것이 이제 affect 동사에 s를 붙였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negatively affect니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했고요. Many aspects of your life. 여러분의 삶에 라고 이제 해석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 단락 넘어가 보면요. All of that happens 라고 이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주어는 that입니다. That. 그래서 수의 일치가 이 that에 되어 있다. 그래서 s가 붙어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happens가 일어난다, 발생하다의 표현이 되죠. 그래서 우리 동의어를 좀 정리를 해보면 자, happen의 동의어는 어떤 것들이 있죠? 네, occur이 있습니다. Occur 그리고 arise, take place 그리고 come about 또는 up, 자, 또는 come to pass 형태로 동의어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일어나는데요. Only because you are not tough enough to handle it 이라고 나왔네요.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문이 보이죠? 그래서 enough to부정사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리를 해보면 형용사, 부사 그리고 enough To 부정사 나오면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한의 의미가 되지요. 자, 그래서 또 우리 주의해야 될 것은 이제 enough to 부정사 구문이 명사를 동반할 때는 enough 명사 to 부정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주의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요. Only because you are not tough. Tough는 강한, 그래서 handle 그것을, 그러니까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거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거절을 감당할 만큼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난다라는 표현이 되었습니다. 자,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consider rejection therapy, 그래서 거절요법을 고려해 봐라 라고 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으니까 명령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이제 여기에 나올 수 있는 접속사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so 같은 거 쓸 수 있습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잘 익혀져 있지요. 자, therefore, therefore, 자, 그리고 뭐 thus, accordingly, 자, 그리고 hence, 이런 고로, 이러므로, 그러함으로, 뭐 이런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뭐 이런 뜻이 되겠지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consequentially도 마찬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as a result, 그 결과로, 그 다음에 as a consequence, consequence. 자, consequence도 결과란 뜻이죠. 예, 그래서 자, 이러한 접속사들이 for this reason을 대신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come up with a request 라고 했는데요. 우리 come up은 뭐뭇을 생각해내다의 뜻이죠. 명령문이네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request는 요청, or 세모로 바꿔야 되겠네요. Or an activity. 자, 그리고 that usually results, 동사 연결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구나. 뭐 which로 써도 되고 어쨌든 이 앞에 이제 선행사. 여기서 선행사는 a request or an activity가 되겠죠. 그래서 이 선행사를 수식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that usually results in a rejection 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이 거절당할 만한 request가 요청, an activity가 활동을 이제 일반적으로는 usually가 되겠죠. 일반적으로 거절할 만한 요청이나 활동을 생각해봐라, 생각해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요. 자, 다음 단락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orking in sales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판매 분야에서 일하는 것이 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동명사 주어가 나왔습니다. 동명사 주어에서 중요한 것은 수의 일치, 단수로 수의 일치한다. 예, 수의 일치가 단수로 잘 됐지요. 자, one such example, 그러한 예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자, 그리고 asking for discount at the stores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매장, 가게, 매장에서 할인을 요청하는 것. 여기서도 이제 동명사 주어죠. 하지만 이제 미래 시제가 나오니까 뭐 이렇게 수의 일치를 할 것은 없겠죠. 그래서 매장에서 할인을 요청하는 것 또한 also will work. 우리 항상 work는 문맥에 맞게 잘 해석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효과가 있다의 표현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단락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자, by deliberately getting yourself rejected 까지 한번 보면 우리 by 동명사 구문입니다. 그래서 뭐뭐 함으로써라는 표현이 되겠죠. deliberately가 의도적으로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의도적으로 getting yourself 스스로를 rejected, 여기서는 이제 과거 분사 사용을 한 것이 됩니다. 그죠? 과거 분사, 그죠? 왜냐면 거절 당하게 하는 상황에 놓이게 함으로써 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싶었던 것이죠. 자, you will grow a thicker skin은 두꺼운 피부를 이제 가지게 될 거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좀 번역을 하니까 더 둔감해질 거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보니까 that will allow 동사로 연결되는 거 보니까 지금 이때 that은 마찬가지로 예, 주격 관계 대명사 that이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수식을 해야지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꺼운 피부 더 둔감해지는데요. Will allow. 자, 우리 allow는 또 체크할 거 있죠. Allow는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한다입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의 의미가 되죠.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 그래서 당신이 take on much more in life. 삶에서 훨씬 더 많은 것을 take on, 떠맡을 수 있게 된다, 해준다라는 이제 해주는 그 두꺼운 피부. 그래서 더 둔감해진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더 두꺼운 피부를 가질 수 있게 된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우리가 좀 어법적인 부분 보면 여기서 이제 much가 나왔죠. much 다음에 비교급 나왔다. 그죠? 자, 그러면 이때는 비교급 강조의 much가 된다. 그죠? 그래서 비교급 강조할 수 있는 것들을 다시 좀 정리를 해보면 even이 있죠. 훨씬의 의미가 되는 거죠. 비교급 강조니까. still이 있겠죠. 그 다음에 by far 또는 그냥 far, 그리고 또는 뭐 a lot, 그죠? lots, 그 다음에 yet, 그리고 infinitely. 자, 이런 어휘들이 전부 비교급 강조를 할 수 있습니다. 훨씬의 의미로 우리는 해석을 하지요. 훨씬. 자, 그리고요. 예, does가 나왔는데 does가 그리하여라는 표현이 되고요. 그리하여 making you more successful. 그래서 너를 더 성공적으로 하게 해주는데요. At dealing, 여기도 이제 동명사 at dealing with unfavorable circumstances 라고 표현하는데요. Unfavorable, favorable은 호의적이지 않은, circumstances는 상황입니다. 상황에서 dealing with 대처하는 데 있어서 더 성공적으로 하게 해준다, 해줄 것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또 우리가 이제 정리해 보면, 어법 파트 정리해 보면 여기서 making은 분사 구문이 되겠죠. 그래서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 자, 분사 구문은 또 우리 접속사가 있는 주어 동사의 문장으로 이렇게 it, 뭐 that, this, 그 다음에 동사 will make 이렇게 접속사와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으로 바꿔 쓸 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글에서는요, 거절을 피하는 것은 삶의 많은 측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의도적으로 스스로를 거절당할 상황에 놓이게 해라. 그래서 여러분들을 더 강하게 만들어라 라는 이야기 내용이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여러 번 읽어보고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